Baby, when you come ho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 don't mind, I don't mind, I don't mind, I don't mind.
안녕 여러분, 뉴찌입니다. 오늘 되게 낯설죠? 머리를 새로 했는데 어떤가요? 어, 저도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좀 길들이지 못한 상태이긴 하거든요. 음. 암튼 제가 봄이랑 간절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한 달 전부터 옷을 사놨어요. 일단 일 차적으로 haul을 찍을 건데 어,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마뗑킴 티셔츠인데 제가 마뗑킴을 되게 좋아하는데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눈팅으로 보다가 이번에 진짜 와다다다 마뗑킴을 샀거든요. 일단 처음에 이 마뗑킴 케이스를 처음 사고 또 clearance 세일 때 막 사고 이번에 또 신제품까지 이렇게 사봤는데 요거는 흰색 티셔츠인데 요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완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얇은 그런 흰색 티셔츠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접힌 듯한 그런 디테일, 그리고 마뗑킴이라고 딱 좀 심플하게 세로로 써있는데 이게 자켓 같은데 안에 입었을 때 포인트가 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자켓을 보여드리면 요거는 원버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노카라 자켓이거든요. 얘는 리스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얘가 카라도 없고 이렇게 버튼이 딱 하나만 있어서 되게 심플한데 요 반대편이 또 두 겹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디테일이 있어서 좀 심심하지 않고 좀 디테일이 예쁜 자켓 같아요. 약간 그 트위드가 실이 좀 여러 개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트위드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딱 검은색 실로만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하고 좀 기본인데 살짝의 포인트가 있는 그런 자켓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안감이 레이스로 되어 있어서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뭔가 걸리기도 하고 그냥 천으로 되어 있었으면 더 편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코디에다가 이 핀을 포인트로 해줬는데 이거는 소프트서울 제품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똑딱이 핀으로 되어 있어요. 딱 여기다 하면 좀 발랄해 보이지 않아요? 뭔가 봄스럽고 좀 이런 포인트 하고 싶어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가 실버 컬러인데 골드 컬러도 있어요. 이게 약간 spangle 트위드로 되어 있는 핀입니다. 그리고 또 소프트서울 제품. 요거 너무 이번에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그때 장바구니템 wishlist 찍을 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요거 가디건이랑 나시 세트를 샀어요. 얘가 니트 소재로 된 아이인데 이런 스트랩 같이 니트 스트랩이 또 X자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디테일이 또 예쁘더라고요. 빨리 입고 다니고 싶어요. 저희가 추위를 조금 많이 타서 지금은 살짝 춥거든요. 얘 되게 두께감이 살짝 있는 편이라서 가디건이랑 딱 걸치면 봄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끝에도 이렇게 약간 프릴처럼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근데 요거는 조금 아쉬운 점은 얘가 옆에 너비가 조금 넓게 나와가지고 뭔가 핏이 그렇게 예쁘게 잡히진 않는 듯한? 여기가 살짝 남거든요. 뭔가 끝에가 아주 살짝 더 딱 맞는 핏이었으면 예뻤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디건은 이거 그냥 단품으로도 살 수 있는데 저는 세트로 입은 게 너무 예뻐 보여서 샀고, 얘는 이렇게 버튼이 딱 조그맣게 세 개가 있는데 여기 끝에 또 이렇게 리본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요. 저는 리본 묶는 게 더 귀엽더라고요. 얘도 크롭 기장이고 봄에 어디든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청바지랑 입어도 진짜 예쁘겠다. 저는 어, 같이 산 베이지 바지에다가 같이 입어주긴 했는데 요것도 너무 예뻐요. 근데 제가 지금 좀 살쪄가지고 살이 좀 빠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핏이 살짝 끼기는 한데 얘 미디움으로 샀거든요. 이게 이렇게 올이 풀린 듯한 요런 이렇게 끝에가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또 화이트로 박음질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요런 디테일이 좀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딱 예쁘게 들어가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상큼한 맨투맨 하나 또 보여드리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봄스러운데 제가 또 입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올인컴플리트라는 브랜드인데 여기서 선물로 보내주셨거든요. 이거는 크롭 기장이고 밑에 아무거나 입어도 되게 화사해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세트로 바지도 있는데 저는 바지도 같이 살까 생각 중이에요. 되게 탄탄하고 가격도 그렇게 너무 비싼진 않아가지고 이게 세일가로 한 육만 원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가지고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마뗑킴. 제가 마뗑킴 몇 가지 더 사긴 했는데 그 clearance 세일 해가지고 그거는 조금 지난 시즌이어서 그냥 코디할 때 한번 보여드리고 이번에 신제품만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일단 요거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예뻐. 부츠랑 입어주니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이 컬러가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제가 이때까지 마뗑킴을 왜 안 샀을까요? 근데 항상 뭔가 리뷰를 보면 가격 대비 퀄리티가 떨어진다 그런 제품들이 있었어가지고 안 샀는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은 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사이즈 미디움으로 했고 고관절이 좀 넓은 편이라서 살짝 끼기는 한데 그래도 예쁘게 잘 맞습니다. 기장감은 조금 짧긴 한데 이 정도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봄, 여름, 가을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청치마를 안 입은 지 꽤 됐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음, 많이 입고 다니겠네요. 아, 이게 세일 때 산 거다. 얘도 마뗑킴 건데 진짜 저렴하게 샀거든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인데 화이트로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프린팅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뭔가 이 강아지 누끼가, 누끼 딴 게 뭔가 좀 그래. 뭔가 이 프린팅이 좀 짜치는 느낌? 그렇지만 뭐 강아지는 귀여워서 그냥 편하게 여기저기 입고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가 진짜 귀여워, 얘도. 얘는 시눈인데 제가 또 시눈도 매 시즌 구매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렇게 직접 찍으신 사진들로 프린팅해서 나온 약간 그런 컨셉이더라고요. 저는 이 티셔츠가 제일 예뻤어요. 이 핏도 너무 귀엽고 이 프린팅도 잔들인데 이 컬러감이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 프린팅 컬러감이? 이 티셔츠는 얇고 되게 야들야들한 뭔가 그런 소재여서 여름에 엄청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옷들인데 요거는 브이로그에서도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글로니 제품이에요. 요게 진짜 가격이 꽤나 나갔어요. 그냥 셔츠인데 이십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핸드메이드 셔츠예요. 근데 확실히 뭔가 이런 디테일들이 진짜 예쁘게 들어갔어요. 약간 되게 두께감이 좀 있는 탄탄한 셔츠이고요. 저는 오버핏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약간 엉덩이를 가려주는 그런 <laughs> 셔츠를 좋아하는데 딱 엉덩이를 가려주면서 핏도 너무 예쁘고 진짜 진짜 마음에 듭니다. 어, 일단 화이트에다가 이게 다크 브라운으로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이 조개 모양 가슴 부분에 포켓이 되어 있는 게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어깨랑 팔 부분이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묶을 수 있는 스트랩 부분이 있습니다. 얘는 그냥 안 묶어도 되고 묶었을 땐 조금 더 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셔츠예요. 그리고 단추로 안 되어 있는 게 너무 편해요. 그냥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그냥 걸치기에도 좋고 추우면 조금 이렇게 여미기에도 좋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같이 산 요 레더 팬츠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빈티지하면서 뭔가 감각 있는 이 올리브 컬러가 아주 예쁜데 이게 레더인데도 이렇게 세로로 박음질이 들어가 있어서 부해 보이지 않고 저는 이 퀄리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두께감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지금 부지런히 입고 다녀야 될 것 같고 안에 약간 기모처럼 뭔가 이렇게 따뜻한 안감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뒤에는 이렇게 동그란 포켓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또 이게 포인트인데 이렇게 글로니 로고가 달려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쁜데 진짜 입자마자 떨어졌어요. 어디 박은 것도 아니고 그냥 입고 나갔는데 떨어져가지고 열심히 제가 바느질을 해서 다시 달아놨습니다. 아무튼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되게 소장가치 있는 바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봄옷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다음에는 좀 햇볕 들어올 때 약간 스튜디오에서 예쁘게 찍어보고 싶은데 일정을 잘 맞춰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